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최초 군전문 행정사협회 EasyArmy 이십일 이상민 행정사입니다. 저도만 각지에서 고생하시는 우리 국군 장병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정보를 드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영상을 드린 이후 약 이 개월이 흘렀습니다. 전국에 있는 우리 군전문 행정사협회 모든 행정사님들께서 약 이 개월 동안 더 역량을 끌어올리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셨고, 다시 또 예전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좋은 정보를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그동안 올리지 못했던 정보들, 그리고 새롭게 바뀐 내용들 포함해서 원래와 같이 주 일 회는 영상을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뭐 군인 징계, 뭐 그다음에 소청, 유공자 병무청 업무들 되게 많이 진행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어 가장 최근에 진행된 국가유공자 보훈보상 대상자 결정 사례 중에 훈련 중에 부상을 입으시고 나홀로 신청을 하신 다음에 이제 잊고 계시다가 이렇게 삼 년 만에 의뢰하셔서 어, 올해가 지나기 전에 이렇게 요건에 해당되신 최근 결정 사례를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홀로 신청해서 비해당 되셨고요. 어, 잊고 지내시다가 처음부터 다시 도움을 받으셔서 이번에 요건이 해당되신 사례가 되겠습니다. 자, 이 화면 오랜만에 보시죠. 국가유공자 요건, 보험 보상 대상자 요건. 네, 쉽게 이렇게 나뉠 수가 있습니다. 뭐 인터넷에서 많이 정의가 되어 있고 관련 법도 다 확인하실 수도 있지만, 이 화면 국가보훈부에서 정리해서 교육자료로 사용하셨던 내용을 제가 보훈처에서 직접 관련된 교육을 받으면서 받았던 자료라고 예전에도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국가유공자, 보훈보상 대상자. 오늘은 보훈보상 대상자에 대해서 이제 최근 등록된 사례이기 때문에 보훈보상 대상자는 국가의 수호 등 국가유공자 직무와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직무수행 등이라고 정의되어 있습니다. 예를 보시면 일상적인 행정 업무, 출퇴근, 체육활동 중 사망 또는 부상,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국가의 보상 대상으로 되어 있는데, 오늘 제목에서 보셨겠지만 훈련 중에 부상을 입었으면 어? 국가유공자로 요건에 해당돼야 되는 것 아니야? 라고 말씀하실 수 있겠지만, 발병경위서와 공상심사 결과 훈련이긴 하지만 이거는 부대 전투력 측정을 하기 위한 개별 테스트 중에 발생한 예, 부상이기 때문에 국가유공자 보다는 보훈보상 대상자로서 인정을 해야 한다는 지금 이거는 일 차적인 결론이고요. 이건 이제 다시 의뢰인과 이야기해서 보훈보상 대상자를 국가유공자로 변경하는 구분 변경 신청 또는 요건 변경 신청도 지금 원하고 계셔서 관련된 자료를 또 추가적으로 준비하고 있는 상황이 있습니다.
자, 이분도 마찬가지로 최초 신청한 자료들을 제가 다 확인을 했더니 뭐 군병원 자료 내셨고 그 다음에 민간병원 자료 내셨습니다. 근데 현부심으로 해서 전역은 하셨지만 음, 발병경위서가 없었습니다. 당연히 육군이시고 그때 당시에 규정은 공상심사는 육군본부에서 하기 때문에 아마 그거를 안내해 주지를 않아서 진행을 안 하셨던 것 같습니다. 결국엔 발병경위서도 시간이 지났지만 다시 받아냈고 그걸 기초로 해서 공상심사도 처리한 결과 공상결정을 받은 이후에 화면에서 보이시는 그 당시에 어떤 훈련을 했었는지 어떤 측정이 있었는지 등등에 대해서 자료를 다 확보해서 예, 재신청한 결과 예, 이렇게 결정이 되셨습니다. 이분도 마찬가지로 이의신청과 행정심판을 원하셨지만 잘 차분히 설명드려서 예, 뭐 이의신청이나 행정심판에서 뭐 받아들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인용이 될 수도 있지만 더 확실하게 준비를 다시 해보자는 동의가 있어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시월 마지막 주에 통보를 받은 내용이 되겠습니다. 입대 전에는 뭐 병무청에서 병역판정 일 급을 받으셔서 전혀 문제없이 들어갔지만 관련된 측정 중에 부상이 발생됐고 군병원 체격검사 시에 사 급 판정을 받아서 최초에는 현역복무 부적합 심사를 도와달라고 요청을 하셔서 예, 현부심에 대해서 도움을 드렸고, 이후 이제 사회복무요원이 종료가 되셔서 이제 유공자 관련돼서 그 전에 제 영상을 보신 기억이 있으셔서 예, 도움을 요청을 하셨습니다. 근데 알고 봤더니 이미 과거에 본인이 음, 이제 사회복무요원도 한참 전에 얘기입니다. 예, 한참 전에 사회복무요원이 종료되기 전에, 소집 해제가 되기 전에 나홀로 신청을 했었는데 안 됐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서 이제 그 부상 부위가 계속 아프니까 아, 도움을 한번 받아, 받아보자 라고 하셔서 이렇게 됐습니다. 결국에는 현역복무 부적합 심사도 예, EasyArmy 이십일에서 도움을 드렸고, 발병경위서와 공상처분도 동시에 이제 저희가 의뢰를 받아서 도움을 드렸고, 결국에는 일 차 나홀로 신청에서는 비해당 되셨지만 이렇게 재신청해서 좋은 결과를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은 훈련 측정 중 부상으로 약 삼 년 만에 요건 해당 결정이 되신 최근 사례로 안내 드렸습니다. 너무나 오랜만에 영상을 드려서 좀 어색하긴 합니다. 하지만 과거에 올려드렸던 영상뿐만 아니라 새롭게 바뀐 규정, 그 다음에 최근 통과 사례를 바탕으로 앞으로 중단 없이 지속적으로 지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군전문 행정사협회 EasyArmy 이십일은 전국 각 지역에서 대표사무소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실 땐 영상을 보고 있는 지역의 대표 행정사님들께 전화하셔서 도움을 요청하실 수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전후방 각지에서 고생하시는 우리 국군 장병 여러분들과 대한민국을 있게 해주신 국가유공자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리면서 오랜만에 올리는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민 행정사였습니다.